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한 이윤석 의원이 현역 의원으로는 처음으로 원외정당인 기독자유당에 전격 입당했습니다.
전광훈 목사가 이끄는 자유통일당 등 보수단체는 오늘 오후 한 시부터 서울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에서 이들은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주사파로 우리나라보다 북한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북한이나 구치소로 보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
한 사람이 걸어온 길, 그 사람의 이력은 현재의 그 사람의 정체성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특히 정치인은 그가 걸어온 길, 정치인으로서 걸어온 그의 인생 역정을 보면 그 사람의 어, 정치적 신념과 철학, 그리고 어, 그 사람의 사상과 어, 정책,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. 어, 그런데 이윤석 후보께서는 민주당을 탈당해서 어, 기독자유당, 아니 한국의 대표적인 극우 인사라고 하면은 어, 전광훈을 뽑습니다. 근데 이 전광훈 씨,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기독자유당에 입당을 해서 이천십육 년 총선을 앞두고 입당을 해서 거기 비례대표 일 번으로, 일 번으로 후보 등록까지 했던 분입니다. 이런 분이 어떻게 민주당의 옷을 입고 목포에서 또 나올 수가 있습니까? 어, 이윤석 후보는 과거에 권노갑 의원 보좌관도 했고, 어, 그런 경력으로, 어, 도의원도 했고, 도의회 의장도 했고, 또 그런 도의회 의장을 한, 전남 도의회 의장을 한 경력으로, 어, 국회의원에 당선이 됐고요. 국회의원을 무안에서 두 번이나, 어, 했던 사람입니다. 이런 사람이 어떻게 갑자기 또 목포로 출마 지역을 옮겨가지고 민주당 옷을 입고 나옵니까? 이윤석 후보는 과거 경력을 보면, 어, 경선에 탈락하면 계속 정당 옷을 갈아입었어요. 이 당 갔다 저 당 갔다. 이런 자신의 경력을 가지고 다시 또 목포 시민들에게 표를 달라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아니, 목포가 그동안 권노갑, 김홍일, 박지원, 뭐 동교동 사람들의 놀이터입니까? 여러분이 이, 이 영상을 보시고, 어, 여러분이 좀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극우 인물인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 그런 정당에 몸을 담았던 사람이 다시 민주당 옷을 입고 표를 달라? 목포가 뭐 동교동 사람들, 동교동 사람들의 뭐 놀이터입니까? 여러분이 잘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.